멀린님? 멀린님? 괜찮으세요?
누군가 부르는 소리에 정신을 차린 당신, 눈앞의 소녀 돌리는 자신의 이름을 못 알아듣는 당신을 보며 또 고질병에 도졌다고 알려줍니다. 현 시대 최고의 마법사에게 내려지는 칭호 멀린, 당신은 그 이름을 계승한 자였지만 모종의 이유로 본래 가졌던 힘과 기억을 잃고 말았죠. 이어서 돌리는 마을에 큰 불이 일어나 당신의 summoner 치피가 불을 끄기 위해 달려갔다고 말하는데요. 그 사실에 서둘러 치피의 뒤를 따라가려는 순간 돌리는 당신이 이곳 에스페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마법사인 만큼 만일에 대비해 마법으로 외모를 변장하고 떠날 것을 제안하죠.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여 멋진 모습과 이름으로 무장한 이후 치피를 찾아 나선 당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치피와 불 원소에 둘러싸인 한 기사단을 발견할 수 있었죠.
그럼 모래를 뿌려라. 우선 주위의 불부터 끄도록 해. 물러서지 말아라. 전진!
당신은 그들에게 상황을 물어보기 전 우선 그와 치피를 도와 눈앞의 화재를 제압하게 됩니다. 그런데 전투가 끝난 이후 당신에게 친구라 부르며 친근하게 다가오는 기사 호건, 그는 기억이 없어 당황해하는 당신에게 익숙하다는 듯 자신의 소개를 이어갑니다. 본래 레오프론 제국 기사단의 단장이자 현재는 성성마을의 보안관으로 일하고 있는 그, 덧붙여 당신과의 연은 이미 수십 년 동안 이어진 듯 보입니다. 이후 그와 함께 다니며 마을의 화재를 진압하고 있던 당신, 그때 당신과 호건을 포위한 도적단들 사이로 누군가가 화려하게 등장하는데요.
장군님, 제 단꿈을 방해하셨으니 월급을 조금 더 올려주셔야겠어요.
그의 정체는 발렌, 레오프론 기사단에 소속된 자였죠. 그리고 그와의 대화에서 이 소동이 단순한 화재가 아닌 누군가의 인위적인 방화임을 의심하는 당신과 일행. 그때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소란스러운 말들이 들려옵니다. 눈앞에 빨간 머리의 마녀를 방화범이라고 몰아세우는 마을 사람들과 그저 화재를 막으려 했다 주장하는 마녀. 그 순간 당신의 존재를 알아차린 마녀는 한참을 빤히 쳐다보다 사람을 잘못 본 것 같다면서 몸을 돌려 떠났는데요. 하지만 그녀가 방화범이라고 확신하는 한 남자아이는 갈 땐 가더라도 자신의 물건은 전부 배상하고 떠나라면서 실랑이를 벌입니다. 동시에 어디선가 불어오는 강력한 바람, 이내 바람은 하나의 커다란 토네이도로 변하더니 점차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해져가고 있었죠.
이게 뭐지? 마스터!
주변의 모든 이들이 바람에 휩쓸려가기 직전 당신의 머릿속에 한 가지 주문이 떠오릅니다.
우와!
당신의 마법을 맞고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토네이도. 하지만 그 여파로 당신의 기억도 끊겨버리고 말죠. 얼마 후 다시 정신을 차린 당신. 다행히도 당신이 쓰러진 이후 화재는 빠르게 진압되었고 발렌은 호건의 명령으로 당신을 지키고 있었는데요. 당신의 기억이 잘 있는지도 확인할 겸 쓰러지기 전 일을 다시 물어보는 발렌. 그는 당신이 만났던 두 인물이 각각 화염의 마녀 미라엘과 제국 최고 부호 미스릴 상의 둘째 아들 로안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어서 발렌은 당신이 쓰러진 순간 미라엘이 누구보다 빠르게 당신을 향해 달려갔다고 말하지만 안타깝게도 당신은 그녀에 대한 기억이 그 무엇 하나 남아있지 않았죠. 간단하게 현 상황을 파악하고 성성마을로 이동하기 전 잠시 미스테리 하우스에 들른 당신. 그때 당신을 향한 앙증맞은 발자국 소리가 들려오는데요.
멀링님! 해미의 인사를 받아주세요.
귀여운 발소리의 주인은 해미, 당신의 또 다른 summoner였습니다. 잠깐의 짧은 휴식 이후 다시 길에 나서기 위해 밖으로 나온 당신과 일행. 그런데 마치 겨울이라고 생각될 만한 쌀쌀한 날씨가 당신을 맞이합니다. 본래라면 당신의 가호와 마법 덕분에 사계절 내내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져야 할 금빛 이상마을. 하지만 최근 금방이라도 눈이 올 것 같은 이상기후가 지속되었고 그 때문에 당신과 summoner들이 조사를 나온 것이었죠. 잠시 후 성성마을에 도착해 호건과 재회한 당신. 호건은 일전의 화재 사건의 범인이 미라엘로 지목되었지만 그녀는 모든 범죄를 부인하며 당신이 자신의 누명을 밝혀줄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합니다. 자신과 그녀 사이에 확실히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기억나는 것이 없는 당신은 기억의 파편도 찾을 겸 화재 사건의 수사를 이어가기로 하죠. 그렇게 마을을 돌아다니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수집하던 당신. 그때 한 가지 수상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로드 프란츠가 북촌의 대량의 밀밭을 사들여 남촌과 같이 비싼 포도를 심을 것이란 이야기. 하지만 북촌에는 금빛 이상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고 그곳의 촌장은 포도 심는 것을 반대하고 있었죠. 다른 사람들이라면 그저 돈을 위해 사람들이 밭을 팔아버렸다고 생각했겠지만 당신의 직감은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 이야기의 주인공 로드 프란츠를 만난 당신과 일행. 그는 수도에서 온 귀부인을 만나기 위해서 메이드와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죠. 자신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자에게는 작은 존중과 배려조차 하지 않는 그 로드 프란츠의 이런 자신감은 2년 전 밀밭을 갈아엎고 심은 바인 머스켓이라는 포도와 그로 인해 얻게 된 막대한 부 때문이었는데요. 심지어 바인 머스켓은 에스페리아에서도 금빛 이상 마을의 땅에서만 자랐기 때문에 그 가치가 점점 하늘을 치솟았죠. 갑자기 등장해 막대한 부를 안겨준 바인 머스켓과 마치 이렇게 될 것이라고 예상이라도 한 듯 움직이는 로드 프란츠. 당신은 이 사이에 무엇인가 더 숨겨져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사건의 주동지인 남촌을 향해 이동해보는데요. 그 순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이야기가 다시금 들려오죠. 방화범의 모습을 봤다는 마을의 여성 메리. 그런데 그녀가 말한 여성의 특징은 미라엘과 조금 달랐습니다. 빨간색 머리에 불을 쓴다는 건 같았지만 방화범의 머리카락은 가슴까지 내려오고 긴 깃털 모자와 검은색 배경에 금색 줄무늬 치마를 입고 있었죠. 화염의 마녀, 미라엘과 비슷하지만 묘하게 다른 인상착의. 결국 당신은 남촌으로 향하기 전에 방금까지 들은 사실을 호건에게 알려주기로 하는데요. 그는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생각보다 심각해진 사건의 흐름에 다시 당신에게 도움을 청하죠. 얼마 후 그의 요청을 승낙하고 바인 머스켓을 보기 위해 남촌으로 향하는 당신과 일행, 그리고 그곳에서 미라엘의 범인으로 지목했던 로한과 만나게 되는데요. 수년 동안 남촌의 바인 머스켓을 살펴보기 위해 이동하고 있었지만 눈앞에 다리가 고장나 발이 묶이고 만 것이었죠. 누군가 의도적으로 고장낸 듯한 다리의 손잡이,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누군가가 고쳐줄 때까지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겠지만 당신의 곁에는 유능한 summoner들과 여러 물품을 관리하는 거대 상의 도련님이 있었죠. 잠시 후 다리를 고치기 위해 재료를 찾아 나서며 당신과 일행은 간단한 수다를 떨고 있었는데요. 대마법사 멀린이 축복을 내렸다는 금빛 이상마을의 밀. 하지만 남촌의 밀밭을 모두 갈아버렸고 북촌은 최근 기후 악영향 때문에 밀의 생산량이 뚝 떨어져 이제는 귀족의 사치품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어서 로한은 북촌에서 밀을 구했을 때 유난히 태도가 나쁜 마을 사람 한 명이 마치 손님을 내쫓듯이 행동했다고 말하는데요. 거기다 마을이 불타고 있음에도 그저 지켜만 보고 있었다는 그 마을 사람, 그 사실에 발레는 밭을 매우 중요시하고 단합이 잘 되어 있는 북촌 마을의 사람이 그럴 리가 없다고 답합니다. 점점 더 의구심이 드는 북촌과 남촌의 사건, 그 진실을 알기 위해서라도 당신과 일행은 서둘러 다리를 고쳐 남촌으로 향하죠. 그런데 풍족하고 평화로울 것이라고 생각했던 남촌 마을의 실상은 사람들이 미쳐있거나 두려움에 떨며 서로를 의심하고 있었는데요. 거기에다 일주일에 몇 건씩 도적과 고블린의 습격이 신고된 북촌과는 다르게 고블린도 도적도 더욱 많은 열악한 환경임에도 신고가 거의 없는 남촌, 오히려 바인머스켓으로 부유해진 남촌을 두고 멀리 있는 북촌을 도적과 고블린들이 습격한다는 건 누가 봐도 이상했죠. 그때 해미가 눈앞의 동굴에서 심각한 악취가 풍겨져 온다고 말하는데요. 사실 발레는 그 냄새와 도적의 행방을 쫓아 일부러 이 동굴까지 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굴 안에는 발렌의 의심을 확신으로 만들어줄 증거들이 있었죠. 동굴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는 돈자루와 자루에 박혀있는 로드 프란치의 엠블럼, 돈을 누구보다 소중히 여기는 로드 프란치의 성격상 자신들의 돈을 도적에게 뺏겼다면 그대로 둘 리 없었고, 그 말은 즉 눈앞에 있는 모든 돈들이 로드 프란치가 도적에게 건네준 돈이란 뜻이었죠. 이제서야 조금씩 맞춰지기 시작하는 퍼즐들, 도적들이 남촌을 습격하지 않고 북촌만 습격하는 이유도, 남촌의 고블린들의 피해가 적었던 이유도 모두 로드 프란츠가 계약 기록을 숨기기 위해서 도적들을 고용해 자신의 신뢰를 올리기 위한 계략을 꾸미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확실한 물증이 없었기 때문에 추측뿐인 상황 속 당신과 일행은 조금 더 확실한 증거를 찾아 나서게 되죠. 그리고 같은 시각 마을에는 새로운 마법사가 도착해 있는데,
이 아름다운 밭을 봐요. 전부 대마법사 멀린 덕분이에요. 그의 가호로 작물이 이렇게 잘 자랐어요.
이곳에 정말 멀리님의 가호가 있나요? 끈적하고 으스스하고 어둡고 기이한 기운이 사방으로 퍼져 있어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쨌든 이건 멀리님의 마법이 아니에요.
실례지만 당신은 누구시죠?
카세디아라고 해요. 마법사죠.
점점 풀려가는 수수께끼, 이 모험의 끝에는 도대체 무엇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릴 게임 AFK 새로운 여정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은 제가 정말로다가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인데요. 수려한 일러스트와 힐링되는 그래픽, 그리고 커용 캐릭터들을 모아 조합을 맞추는 재미까지 요즘 아주 그냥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우선 방치형 게임이라 부담이 안 된다는 점도 그렇고 오픈 필드로 모험을 하는 재미가 쏠쏠해서 정말로 마음에 들었는데요. 특히 앞서 말씀드린 몰입감 있는 스토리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정말로 모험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스토리들이 쭉 펼쳐지는데 광고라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시간 순삭이더라고요. 그리고 9월 19일 AFK 새로운 여정의 음모의 파도 에피소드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게임 싹 플레이해보시고 음모의 파도 에피소드도 싹 즐기면 딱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광고 영상이긴 했지만 정말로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이니 관심이 생기셨다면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다운로드 해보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 양생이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링크 부탁드립니다.